네, 안녕하세요. 예, 뽐므클리닉 허선녕 원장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들 설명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예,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팔뚝 지방흡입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세 가지입니다. 팔뚝 지방흡입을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 팔뚝 지방흡입이라는 게 상당히 그 지방흡입 가운데서도 어려운 그 시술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 복부나 허벅지에 비해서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팔뚝 같은 경우에는 이 아래쪽보다도 훨씬 더 많이 노출이 되는 부위고요. 그쵸? 이거는 이제 긴 바지 입고 반팔 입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그리고 겨울에도 반팔 입으시는 경우가 많고, 나시티를 입거나 그러면 이런 부분들, 이제 캐뉼라가 진입하는 그런 개구부들, 이런 부분들이 절개한 부위들이 많이 노출이 된다. 그래서 사실 좀 가장 어려운, 그리고 또 이제 가는 부위잖아요. 굉장히 가는 부위를 얇은 캐뉼라를, 근데 사실은 얇다고 해도 어느 정도 지방을 뽑아내야 되기 때문에 꽤 굵은 캐뉼라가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그 테크닉이 많이 필요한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울퉁불퉁해진다. 예, 다른 부위보다 울퉁불퉁해짐이 더 많다라는 게 이제 팔뚝 지방흡입의 문제인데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예를 들면은 허벅지의 둘레를 요 정도라고 생각하면, 그쵸? 요런 동그란 곡선이 그 단면으로 이렇게 보이겠죠? 근데 팔뚝은 한 요 정도밖에 안 되는 단면입니다. 그러니까 반지름이 굉장히 작은, 굉장히 그 급격한 이 그 곡면이 있는 어떤 그 이제 면을 빼는 거다 보니까 약간만 조금만 이제 각도가 잘못되거나 캐뉼라의 각도가 잘못되거나 또는 진입 방향이 조금 잘못되거나 그랬을 때 굉장히 그 많이 울퉁불퉁해지고 모양도 좀 잡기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세요. 예. 복부나 허벅지는 상당히 깊은 층에 지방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걸 빼다 보면은 사실은 그 표면이나 이런 데 손상 없이도 잘 되는데, 이 팔뚝 지방은 그 깊은 층의 지방, 그 다음에 얕은 층의 지방이 굉장히 그 두께도 얇고 가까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 지방흡입을 하다 보면 좀 깊은 층에 있는 이제 그 풍성한 지방층이 있고, 또 이런 얇은 층, 피부 진피층 바로 밑에 있는 또 지방층이 있습니다. 근데 이쪽 지방층은 좀 더 단단하면서 그리고 피부에 다 많이 붙어 있고요. 이쪽 지방층은 조금 성기게 이렇게 그 어떤 격벽에 둘러싸여서 이렇게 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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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밑에 층을 잘 빼내면은 아주 예쁘게 지방흡입의 결과가 나오는데요. 간혹 가다가 이제 이런 그 얕은 층의 지방, 좀 그 포도알갱이 또는 이제 귤알갱이처럼 이렇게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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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 있고 이렇게 단단한, 이렇게 마치 쌕쌕 알갱이처럼, 네, 그런 그 귤 오렌지 알갱이처럼 그렇게 패킹이 잘 돼 있는 그 표피층 바로 아래에 있는, 진피층 바로 아래에 있는 이런 지방들을 너무 과격하게 공격적으로 빼다 보면은 굉장히 피부가 유착되고 이렇게 울퉁불퉁해질 수 있습니다. 바이오 본드라는 표현을 쓰는데 사실은 결국은 유착, 그러니까 섬유 조직들이 막 자라나는 거죠. 상처가 생기면서, 안쪽에 상처가 생기면서 어떤 유착이 심하게 생기는 걸 바이오 본드라는 표현을 씁니다. 근데 이게 곧 풀린다고는 하지만은 꽤 오래 가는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에는 거의 뭐 평생을 이제 끼고 가야 되는 경우도 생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울퉁불퉁해진다. 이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다른 부위보다 더 많이 생기죠. 이만큼 이런 곡면, 그렇죠? 곡면이 이렇게 크면은 한 이 정도는 평평하기 때문에, 그렇죠? 굉장히 이런 데서 빼면은 그 이제 뭐 이렇게 울퉁불퉁해지지가 않겠죠. 근데 약간 이렇게 그 지름이 작은 단면을 갖고 있는 면을 빼다 보면 조금만 잘못돼도 굉장히 울퉁불퉁해질 수 있다는 게 좀 단점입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착색에 대한 겁니다. 이제 그 멍이 들거나 뭐 이런 부분의 착색도 있지만은 그 멍이 든 거에 의해서 이제 된 착색은 한 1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면 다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지방 흡입을 하는 과정에서 진피층 아래에 있는 층에 자잘한 그 모세 혈관들이 많이 손상이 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좀 굵은 혈관이 손상이 되기도 하죠. 그러면 이제 혈액 순환이 방해가 되겠죠. 왜냐면은 골고루 막 그물망처럼 잘 발달돼 있던 혈관들이 많이 망가지면서, 그쵸? 이 망가지고 막히고 뭐 섬유화돼서 막 막히고 이러니까 측외순환을 발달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측외순환이 발달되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지방 흡입을 하시고 나서 이제 많이 피곤할 때, 또는 감기가 걸렸을 때, 또는 어떤 면역력이 떨어지셨을 때, 또는 이제 이런 그 어떤 혈관과 이제 자율신경계에 대한 그 통제력이 조금 떨어지는 순간이 되시면은 여기가 막 심하게 불긋불긋해지고 울긋불긋해지고 이런 거를 겪는 경우가 꽤 많으세요. 예, 여기도 그렇고 다른 부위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지방 흡입을 한 뒤에 조금 너무 그 피하 지방층이 과격하게 많이 뽑힌 경우에는 특히 표피나 진피층에 가까운 지방층들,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공격적으로 뺀 경우에는 그런 문제가 좀 생길 수 있다는 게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문제는 감각신경이 이상해진다는 겁니다. 이쪽에 약간 남의 살 같고 막 뭔가 좀 이상한 느낌, 이런 게 좀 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마찬가지로 이제 지방 흡입을 하다 보면은 피하 지방층 사이사이에 있는 아주 그 그물망처럼 잘 발달되어 있는 이런 감각신경들이 여러 군데가 손상되고 남의 살처럼 이렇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그 지방 흡입, 특히 팔뚝 지방 흡입을 하면 안 되는 이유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지방 흡입은 또 아주 대중화된 시술이면서 또 많이 하시는 시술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만약 하시게 된다면은 어떤 그 큰 병원들을 보시면은 이런 그걸 보신 적도 있으실 겁니다. 이제 이렇게 홈페이지 같은 데 보면은 뭐 여러 명의 원장님들이 계신데, 이 원장님은 뭐 2000 케이스를 경험하셨고, 이 원장님은 2만 케이스를 이제 시술을 해보셨고, 네, 이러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뭐 차등 가격이 적용되고 이런 병원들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이제 선택권이 있으시다면은 가급적이면 지방흡입은 많이 시술하신 분, 물론 이제 다른 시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필러든 리프팅이든 뭐 피부 레이저든 뭐 이제 코 수술이든 눈 수술이든 가슴 수술이든 많이 하신 원장님이 잘하시는 원장입니다. 그거는 그 경험이 축적되면서 쌓인 그 노하우라는 것은 사실 굉장히 의사한테는 아주 소중한 거고, 굉장히 그게 이제 고객님들께 얼만큼 잘 해드릴 수 있고 더 정성스럽게 해드릴 수 있는지 그 실력을 나타내는 겁니다. 예. 네, 그래서 가급적이면 경험이 많은 원장님께, 경험이 많은 병원에서 진행을 하시는 게 특히 팔뚝 지방흡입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리필하는 남자, 리필가이 허선녕, 팔뚝 지방흡입 하면 안 되는 이유 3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리고 만일 이제 그 흡입이 좀 두렵고 회복 기간이 너무 길고 막 한 달, 두 달까지도 가고 뭐 이제 울긋불긋해지고 울퉁불퉁해지고 먹먹한 느낌이 뭐 1년, 2년도 갈 수 있기 때문에 만약 그런 게 좀 두렵고 좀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그런 시술을 원하신다면은 바디 슈링크라든지 바디 스펙 주사 이런 이제 그 안전한 시술들이 또 많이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워낙 근데 바디 스펙 주사와 바디 슈링크가 또 일반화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이제 고객님들께서 많이 하시고 만족하시는 시술 중에 하나시기 때문에 편안하게 진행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리필하는 남자, 리필가이, 그리고 여러분의 피부를 고민하는 남자, 여러분의 피부를 같이 걱정해드리고 같이 고민해드리는 남자, 그리고 오늘은 또 지방흡입에 대해서 또 같이 고민해드리는 남자, 리필하는 남자, 리필가이 허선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